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디어 우주메리미 삼 화가 방영됐죠. <laughs> 지난주에 제가 삼 화 예측을 했었는데 과연 얼마나 맞았을까요? 진짜 궁금하셨죠? 저도 너무 궁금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예측한 여섯 가지 포인트가 실제로 어떻게 나왔는지 하나하나 비교 분석해드리고요. 바로 이어서 사 화 예측까지 함께 해보겠습니다. 삼 화 진짜 대박이었어요. 특히 마지막에, 아, 이건 스포일러니까 본론에서 얘기할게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자, 첫 번째 예측 포인트. 동거 첫날에 어색한 티격태격 이랬죠. 제가 예상했던 건 두 사람이 오십억 집에서 방 배정하면서 싸우고 생활 규칙 정하면서 티격태격하는 모습이었어요. 그런데 실제로는 완전히 다르게 나왔어요. 유메리가 아예 고시원에서 살고 있었어요. 집을 아예 빼버린 거예요. 컵라면 먹다가 화상 입고 김희주한테 코피까지 나게 하고 진짜 안쓰러웠어요. 저는 두 사람이 바로 동거할 줄 알았는데 유메리가 끝까지 혼자 버티려고 했다는 게 너무 놀라웠어요. 그러다가 결국 김우주가 따라와요 하면서 자기 집으로 데려가잖아요. 이 장면 진짜 설렜어요. 결과 예측은 빗나갔지만 오히려 더 드라마틱했어요. 세 개점 별 세 개.
두 번째, 앞집 이웃의 본격적인 감시와 의심. 이건 제가 완전히 적중했어요. 백상무가 진짜 미친 듯이 감시하더라고요. 남편은 왜 안 보이냐, 차는 왜 없냐, 남편 물건이 하나도 없다, 신발도 메리씨 것만 있다. 완전 탐정 모드였어요. 특히 제가 예측했던 우연을 가장해서 자꾸 마주친다. 이거 완전 그대로 나왔잖아요. 주차 신청서 전해준다면서 집안까지 들어와서 구석구석 살피는 거 보세요. 그리고 산책로 장면. 백상무 엄마까지 나와서 유메리 엄마를 만날 뻔했을 때 진짜 식은땀 났어요. 김우주가 급하게 저기 산책로 가야 돼요 하면서 도망치는 거 <laughs> 너무 웃겼어요. 결과 완벽 적중! 백상무 의심 레벨 max!
세 번째, 회사에서의 갑을 관계 줄다리기. 이것도 나왔어요. 명순당 회식 장면 기억나시죠? 유메리가 패키지 디자인 프레젠테이션 하는 장면에서 명순당 팀원들이 귀엽다, 완전 소장각이다 하면서 반응 좋았잖아요. 그리고 저녁 회식까지 함께하고. 근데 제가 예상했던 것처럼 유메리가 혹시 의견 있으시면 집에 가서 말씀해 주셔도 돼요. <laughs> 이런 놀리는 대사는 안 나왔어요. 대신 술자리에서 김우주가 계속 유메리 걱정하고 챙기는 모습이 나왔죠. 특히 유메리가 회식비 내려고 카드 여러 개 꺼냈는데 다 한도 초과되고 김우주가 유 대표가 쏜다고 했으니 마음만 받겠다 하면서 본인이 내는 장면, 이게 진짜 츤데레 아니에요. 결과 반은 맞고 반은 틀림. 하지만 케미는 최고. 포 스타.
네 번째는 과거 상처 이야기, 다섯 번째는 첫 위기, 여섯 번째는 감정의 싹이었는데요. 과거 이야기는 삼 화에서는 안 나왔어요. 아마 사 화나 오 화쯤 나올 것 같아요. 첫 위기는 완전 적중. 백상무가 다음 주에 집에 방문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유메리가 급하게 김우주한테 전화해서 물건들을 집에 놔둬야 할 것 같아요 하고 둘이 결혼 사진까지 찍는 거 보셨죠? 사진관 장면 진짜 웃겼어요. 김우주가 웨딩 사진 찍는 줄 아나 봐 하면서 투덜대는데 결국 다 해주는 거 보세요. 이게 바로 츤데레죠. 그리고 감정의 싹. 이것도 조금씩 나오기 시작했어요. 김우주가 술 취한 유메리를 집까지 데려다주고 고시원에서 컵라면 먹다 다친 유메리한테 약 가져다주고 계속 챙기잖아요. 유메리도 얼마나 고마운 분이셔, 은인이지 하면서 인정하기 시작했고요. 결과 위기와 감정선 시작, 예측 적중, 별 네 개. 삼 화에서 제가 제일 좋았던 장면 세 가지 뽑아봤어요. 일 위, 김우주 따라와요 장면. 이거 진짜 심장 뛰었어요. 유메리가 고시원에서 혼자 버티는 거 보다가 김우주가 나타나서 따라와요 한마디. 이게 바로 로맨스죠. 이 위, 사진관 장면. 오늘만 친한 척 하는구나 하면서도 다 해주는 김우주. 유메리 오늘만 오늘만 하면서 좋아하는 거 너무 귀여웠어요. 삼 위, 백상무 의심 장면. 진짜 아찔했어요. 백상무 무섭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사 화 예측 들어가 볼까요? 자, 이제 제일 중요한 파트죠.
사장님이요?
비공식적인 방문이니까 부담
사 화 예측. 삼 화 마지막에 백상무가 다음 주에 집 방문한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유메리가 김우주한테 물건들을 집에 놔둬야 할 것 같아요 하면서 끝났죠. 사 화는 아마 이 집 방문 에피소드가 핵심일 것 같아요. 백상무가 집에 와서 둘을 관찰하고 진짜 부부인지 테스트하는 장면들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고부장님 사고 사건이 있었잖아요. 이것도 사 화에서 중요한 복선이 될 것 같아요. 제가 예상하는 사 화 포인트 여섯 가지 시작합니다. 첫 번째 예측 포인트, 급하게 신혼집 꾸미기.
김우주의 물건들을 집에 들여놓고 진짜 부부가 사는 것처럼 연출해야 하잖아요. 제가 예상하는 장면은 이래요. 유메리가 김우주 집에 가서 옷이랑 신발이랑 짐들을 가져오는데 김우주가 이것도 가져가요? 저것도? 하면서 귀찮아하는 거예요. 그런데 유메리가 리얼리티가 중요해요 하면서 화장실 면도기부터 칫솔까지 싹 다 챙기는 거죠. 그리고 집에서 김우주 옷을 옷장에 걸고 신발을 현관에 놓고 화장실에 남자용품들 배치하면서 둘이 점점 진짜 부부 같아지는 느낌을 받는 거예요. 특히 김우주 옷 냄새 맡다가 유메리가 깜짝 놀라서 제가 지금 뭐 하는 거죠? 하는 장면 나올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김우주 물건 중에 뭐가 제일 먼저 집에 갈까요? 댓글로 예상해주세요.
두 번째, 부부 연기 맹연습. 백상무가 올 때까지 시간이 별로 없잖아요? 그럼 둘이 미리 연습해야죠. 제가 기대하는 장면은 이거예요. 거실에 앉아서 여보! 하고 부르는 연습하는 거예요. 김우주가 여보? 여보? 이게 맞나? 유메리가 자연스럽지 않아요. 진짜 사랑하는 사람한테 하듯이. 김우주가 여보, 오, 오, 과장. 유메리가 너무 오버잖아요. 이렇게 티격태격하다가 진짜 백상무가 갑자기 초인종 누르면 완전 식은땀 나는 거죠. 그리고 스킨십 연습도 해야 될 거예요. 손잡기 연습하다가 진짜 손잡았을 때 둘 다 얼어붙고, 아, 이거 생각만 해도 설레요. 애칭도 정해야 하고 서로 취미나 습관도 외워야 하고 결혼 몇 주년이에요? 이런 질문에도 대답할 수 있어야 하니까요. 여러분이라면 어떤 애칭을 쓸 것 같아요? 여보? 자기? 오빠? 댓글로 알려주세요.
세 번째, 제일 긴장되는 백상무의 신혼집 방문. 드디어 백상무가 집들이 선물 들고 나타나는 거예요. 그런데 그냥 오는 게 아니라 완전 탐정 모드로 올 거예요. 제가 예상하는 백상무의 질문들. 신혼여행은 어디 다녀오셨어요? 프로포즈는 어떻게 하셨어요? 처음 만난 게 언제예요? 왜 이 집에 살게 됐어요? 그리고 더 무서운 건 관찰이죠. 냉장고 열어보고 화장실 가보고 침실까지 구경하면서 부부의 흔적을 찾는 거예요. 특히 제가 예상하는 아슬아슬한 순간은 이거예요. 백상무가 침실 좀 봐도 될까요? 하면 침실에 침대가 하나인데 둘이 따로 자는 게 티날까 봐 팀장!
또는 갑자기 부부싸움은 어떻게 해결하세요? 같은 질문 던지면서 둘의 반응을 살피는 거죠. 여러분 생각엔 이 위기를 어떻게 넘길까요? 들킬까요? 아니면 무사할까요?
네 번째, 새로운 변수 진경이의 등장. 삼 화에서 진경이 나왔죠? 김우주를 어릴 때부터 좋아하는 소꿉친구 의사. 할머니가 진경이가 손주 며느리면 나야 좋지 하면서 진경이한테 우주한테 대시해봐 이러셨잖아요. 그럼 사 화에서는 진경이가 본격적으로 움직일 것 같아요. 김우주한테 연락해서 만나자고 하거나 우연인 척 회사 앞에서 마주치거나. 그런데 김우주는 유메리랑 위장부부 하느라 바빠서 진경이를 신경 쓸 겨를이 없는 거죠. 진경이는 오빠 요즘 이상해. 뭔가 숨기는 거 있어? 이렇게 의심하기 시작하고요. 더 재밌는 건 진경이가 우연히 유메리를 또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빠는 메리 씨가 무슨 사이지? 궁금해하는 장면이 나올 것 같아요. 진경이가 진실을 알게 될까요? 아니면 계속 모를까요?
다섯 번째, 고부장 사건의 진실. 삼 화 마지막에 고부장님이 교통사고로 돌아가셨잖아요. 근데 이게 단순 사고가 아닐 것 같아요. 고부장이 제이컨설팅 횡령건을 발견했고 이사한테 보고하려던 참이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사고가 난 거죠. 너무 타이밍이 의심스럽지 않아요? 사 화에서는 김우주 할머니가 이 사건의 진실을 파헤치기 시작할 것 같아요. 회사 내부에 큰 비리가 있고 누군가 이거 숨기려고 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 사건이 김우주 할머니의 건강을 더 악화시킬 것 같아요. 삼 화에서도 할머니가 어지럽다, 숨이 가쁘다 하셨잖아요. 스트레스가 더 심해지면서 쓰러지는 장면이 나올 수도 있어요. 김우주는 회사 일, 위장부부, 할머니 걱정, 삼중고에 시달리게 되는 거죠. 고부장 사건, 단순 사고일까요? 아니면 살인일까요?
마지막 여섯 번째, 가짜에서 진짜로. 계약 관계로 시작했지만 이제 슬슬 진짜 감정이 생기기 시작할 것 같아요. 제가 기대하는 장면은 이거예요. 백상무 방문이 끝나고 둘이 소파에 앉아서 후, 다행이다. 안 들켰네? 하면서 안도하는 거죠. 그런데 그때 갑자기 정전이 되는 거예요. 아니면 무슨 이유로든 깜깜해지는 상황. 어두운 거실에서 둘이 나란히 앉아 있는데 유메리가 오늘 고마웠어요. 우주 씨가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하면서 진심으로 감사 표현을 하는 거예요.
김우주도 뭐 어차피 저도 필요해서 하는 건데 하면서 쿨한 척하지만 속으로는 유메리한테 점점 마음이 가는 걸 느끼는 거죠. 그리고 둘이 동시에 서로를 쳐다보는데 눈이 마주치는 순간 심장이 뛰는 거예요. 어, 이거 생각만 해도 설레요. 여러분도 그렇죠? 두 사람 중 누가 먼저 진짜 감정을 느낄까요? 김우주? 유메리? 아니면 동시에?
마 그럼 사 화 엔딩은 어떻게 끝날까요? 저는 두 가지 시나리오를 예상하는데요. 시나리오 일. 진경이의 목격. 진경이가 우연히 김우주와 유메리가 함께 있는 걸 보는 거예요. 신혼집 앞에서? 아니면 어디선가 둘이 손잡고 있는 걸 목격하고 오빠, 설마 하는 표정으로 끝나는 거죠. 시나리오 이. 유메리 엄마의 발견. 삼 화에서 유메리 엄마가 김우주 집으로 가고 있다고 했잖아요. 사 화에서는 엄마가 신혼집을 찾아오는 거예요. 우리 딸 어딨어? 하면서 들이닥치는데 김우주랑 유메리가 같이 있는 걸 보고 깜짝 놀라는 거죠. 개인적으로는 시나리오 일이 더 가능성 높다고 봐요. 진경이 변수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삼각관계로 흘러갈 것 같거든요. 여러분 생각엔 어떤 엔딩일 것 같아요?
자, 오늘 정리해 볼게요. 삼 화 예측 결과. 동거 시작 빗나감. 하지만 더 재밌음. 앞집 감시 완벽 적중. 회사 밀당 반은 맞음. 첫 위기 적중. 백상무 방문 예고. 감정의 싹 시작됨. 전체적으로 한 칠십 퍼센트는 맞춘 것 같아요. 사 화 예측 포인트. 급조 신혼집 만들기, 부부 연기 연습, 백상무의 방문과 테스트, 진경이의 등장, 고부장 사건의 여파, 진짜 감정의 시작. 이 중에서 몇 개나 맞을지 정말 궁금한데요. 여러분의 예측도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사 화에서 가장 기대되는 장면은 뭔가요? 백상무한테 들킬까요? 안 들킬까요? 진경이는 진실을 알게 될까요? 두 사람은 언제쯤 진짜로 사랑에 빠질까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사 화 리뷰 영상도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메리 씨 마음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는 좋은 사람 만날 거예요.
댓글로 소통하는 거 너무 좋아하니까 여러분 의견 많이 남겨주세요. 저는 내일 사 화 보고 또 리뷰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상대가 요청하지 않은 위로는 오만입니다.
진짜 너무너무 기대되는데 여러분도 그렇죠?
백상현
다들 사 화 재밌게 보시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리뷰 영상에서 또 만나요.
어머닌 메리 씨 얘기 들을 준비가 되신 것 같으니까.
그럼 여러분 안녕!
유메리.